오늘 굉장히 열악한 환경입니다. 오늘 거제에 왔습니다. 거제 여기 있다. 거제에 왔습니다. 제가 뭘 팔았는지 압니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파는 거예요. 제가요. 국산차 파는데도 이렇게 새벽부터 와가지고 출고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출고 인도할 건데 그 귀한 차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입니다. 야, 어때요? 굉장히 귀한 차입니다. 근데 이게 국산차 웬만한 게 비싼 것들 있잖아. 펠리세이드 따라 있더라고. 보니까 크롬 시커먼 거 이거 펠리세이드에 있는 거 아니냐고. 조금 비싸다 싶잖아. 그럼 플라스틱 시커먼 거 해놓으면 됩니다. 아우, 국산차의 특징 반창고인가 이거 지금? <laughs> 이렇게 반창고를 다 붙여놔요, 국산차는. 오늘 오기를 잘했네요. 보니까. 아, 유리막을 안 해드렸는데 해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무광 아닌가요, 이거?
그렇죠. 근데 무광이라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 썬팅 굉장히 좋은 거 해드렸습니다. 국산차 사면은 쿠폰 썬팅 하잖아요. 저는 쿠폰에다가 3단계 업그레이드 해드렸어요. 30만원 더 지급했습니다. 국산차 그렇게 많이 남지가 않아요, 사실. 거제까지 온데 기름값이 얼마인지 알아요, 제가요. 그리고 고객님이 특별하게 우산 20개를 넣어달라 그랬어요. 그래 아까 트렁크에 제가 집어서 우산 20개 넣어드리겠습니다. 야, matte gray. Wow. 야, selenite gray 새끼 이런 건 많이 봤는데 매트 그레이 새끼는 제가 처음 보는데, 야, 대박입니다, 이거요. 무광 호불호가 있죠. 근데 우리 고객님 원래 원하시던 색깔이 화이트였어요. 그래서 제가 화이트 조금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아, 이거 wrapping 아니라 반창고입니다. 반창고 좀 붙여드렸어요. 자, 이게 새 차다 아니다. 이거 감정이 되는 거는요, 요거 보면 됩니다. 요거 문콕 방지 특별하게 좀 해드렸습니다. 파란색으로요, 제가. 어우야, 연비 더럽게 좋습니다. 한 15km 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타보시면 되세요. 야, 휠도 봐봐. 굉장히 멋있는 거 돼 있습니다. 공짜 아닙니다. 옵션입니다. 옵션가는 현대자동차 들어와서 보시면 되세요. 야, 봐봐. 새 차 맞잖아. 비닐루가 <laughs> 많잖아. 비닐루가 많으면 새 차입니다, 이거요. 굉장히 어때? 멋있나 이렇게? 그리고 이거 고급지잖아. Wood grain. <laughs> Wood grain 넣어줘야 돼. 이거 들어가면 국산차에서 좋은 거예요, 이거요. 야, 뒤쪽 봐봐. EV6랑 좀 비슷하잖아. 전기차 느낌 싹 오잖아요. 뒤에서만 보잖아? 그러면 전기차가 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전기차인 줄 알았는데 여태까지도.
전기차가 아니라 하이브리드입니다.
아, 하이브리드구나.
하이브리드. 전기차는 전기로 가는 거고, 하이브리드는 배터리로 가는 겁니다.
네.
똑똑하죠, 제가? 어우, 야, 이 자동으로 해놨네. 야우, 야, 트렁크 이렇게 넓다. 야, 이거 차박이 되겠습니다, 보니까. 우산 갖고 올게요, 제가. 우산 늦게 사진으로 보내주면 되지, 뭐 귀찮게 지리 그래. 자, 근데 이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대기가 깁니다.
건데요?
현재 아빠가 하면 빠르잖아. 전화 주신 지 보름 만에 제가 해결해 드렸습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필요하신 분들 리스인렌트인 현재 아빠에게 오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점점 몰리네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